일하기 싫어서 이러는 것 같은데
들켰다.
이제 대본 얘기
근데 보통 드라마 보면 초반에는 엄청 힘줘서 찍다가 뒤로 갈수록 좀 엉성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.
근데 우리는 그런 걱정하지 마요. 내가 그러지 않으려고 방법을 고안해냈거든. 정말 획기적인 제안이 될 거야.
어떻게?
뒤로 갈수록 완성도가 떨어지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완성도를 떨어뜨리고 가는 거예요.
이, 우와, 와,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왜 못했지?
드라마 같은 이런 장기적인 레이스에서는 일관성이 곧 완성도예요. 왜 작가님이 전에 최고의 경지까지 가지 말자 다짐했다고 했잖아요. 저 그때 엄청 영감 받았거든요. 진짜 감명 깊었어요.
우린 서로에게 굉장히 발전적인 영감을 주고 있네요.
퇴행적인 영감을 주는 것 같은데. 아니, 힘드신 건 알지만 벌써부터 미쳐가시면 어떡해요, 두 분이 같이.
조금 미쳐도 돼. 어차피 지구도 돌잖아.
뭔 소리야 그게.